자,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잠을 자기 전에 영상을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미 지수를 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술주가 많이 떨어졌는데요. 반도체 위주로 좀 떨어졌고요. 다우지수는 지금 차트를 봤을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지금 없는 모습이고, 뭐 거의 조정이라고 볼 수도 없는 그런 수치입니다. 특히 이제 뭐 4만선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설명을 할 필요는 없고요. S&P 500도 역사적 이 신고가에 있는 상태에서 조정을 받았는데, 이거 뭐 몇 퍼센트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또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나스닥 종합도 보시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조정이 나왔는데 이것도 역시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조정이기 때문에 크게 지금 문제없는 모습이 지금 비춰주고 있고요. 자, 문제는 이제 나스닥도 오늘 끌어내리게 된 동기가 이 반도체 업종인데요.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이제 4.5% 떨어졌습니다. 예, 반도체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엔비디아를 주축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이 많이 오른 거에 비해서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또 이제 추가로 떨어졌는데, 이게 많이 떨어진 거냐를 생각해 보면 또 그건 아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엔비디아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하락이 지금 적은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주가가 이제 강하게 된 거고, 조정은 나왔습니다만 이 올라간 폭에 비해서는 조정폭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미국장은 보시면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문제가 있고, 이 반도체는 우리가 돈의 흐름으로 보면은 개인의 레버리지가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싸움하고 있다. 개인들은 여기에서 보시면 엔비디아 기대감 때문에 레버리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3배 레버리지 인버스 베팅에서 지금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1등이에요. 이게 돈이 들어가는 게 지금 개인이 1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위로 베팅하는데 요 베팅을 개인들이 근거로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자, 그럼 엔비디아 차트를 일단 먼저 보면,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떨어진 게 별로 없습니다. 보시면 이게 떨어진 거는 아니다. 이게 여기서 지금 올라간 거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굉장히 이게 지금 많이 오른 상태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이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이고요. 자, AMD를 보시면, 자, AMD는 많이 올랐습니다만 얘를 보시면 자, 조정폭이 크게 나왔습니다. 227달러에서 지금 133달러까지니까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자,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었습니다. 매출도 늘고 영업이익도 늘었어요. 자, 그런데 생각보다 안 늘었어요. 그러니까 앤비디아 속도에는 미치지 못했다. 예, 그래서 엔비디아의 적수는 저는 AMD밖에 없는데 AMD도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폭등이 나온 상태에서 100% 넘게 올라갔었죠. 11월 달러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는 120% 이상이 올랐는데 이 조정폭도 상당했습니다. 227달러가 133달러니까 굉장히 조정폭이 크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상승률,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났습니다만 크게 미치지 못했다. 다만 이 엔비디아를 보시면 엔비디아는 이 올라가는 속도가 워낙 셌기 때문에 조정폭이 상대적으로 적고 개인들은 이걸 근거로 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3배 레버리지를 베팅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도 역시 지금 엔비디아의 도움이 굉장히 컸다. 물론 여기에 몇 종목이 있습니다. 시총이 작은 종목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하락률이 큰 것은 그 종목 가장 높았는데 폭등이 나온 상태에서 하락폭이 적었던 종목 위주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고, 그 종목으로 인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시장의 돈의 흐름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있다. 그런데 이것도 워낙 많이 올라서 빠지는 속도를 보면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국장을 보시면 국장은 그냥 뭐 막말로 외국인의 그냥 놀이터가 된 상황에서 자, 오른 것도 별로 없고 빠지기는 지금 1등으로 빠지고 있는데 문제는 수급에 있죠. 수급이 절대적으로 지금 외인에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금 보시면 반도체 업종 위주로 빠지고는 있습니다만 최근에 주가 하락은 반도체 매도로 인한 하락이기 때문에 나머지 업종은 상승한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만 오르고 나머지 업종은 별로 올라가지 못했는데 반도체가 하락하니까 전체가 떨어지는 이런 시장이 정말 비정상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제 하락의 원인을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만, 비공업 농업지수가 있는데 이거는 신뢰도가 없어요. 주가가 이제 비농업지수로 인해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이게 신뢰도도 없고 요거는 또 추정치가 있고 또 확정치가 있습니다. 근데 확정치는 그 다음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뢰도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떨어졌다는 것은 조금 신뢰하기 어렵고, 뭐 실업률은 4.3에서 4.2, 초반에는 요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주가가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표면적으로는 이제 떨어진 원인을 뭘로 나오느냐, 예, 물론 이 비농업 고용지수도 있고 실업률도 있습니다만, 서로 상계돼서 그 선물지수를 줄였고 실질적으로 장에서도 약간 상승으로 전환했는데 매파 발언이 있었습니다.
자, 빅컷 발언이 있었는데, 이 밀러 의원의 빅 컷 발언이 있었는데, 문제는 이게 0.25인지 0.5인지 0.75인지에 대한 발언은 없었습니다. 그냥 빅 컷 발언, 무조건 금리를 이제 추가로 빠르게 내려야 된다, 이런 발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발언으로 떨어졌다는 것은 이것도 핑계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본래 이런 발언이 있으면 0.5를 내릴 것인지 0.75를 내릴 것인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발언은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현재는 없습니다. 근데 이 발언 이후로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하락의 원인을 찾지 않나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업종의 하락이 지금 주된 하락의 지금 원인인데, 이 반도체 하락으로 나스닥도 끌어내린 건데, 실질적으로 매그니트 77 종목 같은 경우는 크게 하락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조정폭도 적었고요. 그래서 이 하락의 원인을 주로 반도체로 저는 규정짓고 있습니다만, 이 특히 이제 뭐 윌러 발언의 그런 뭐 금리 빅 컷 발언이 떨어졌다, 이것도 핑계다. 그리고 호재도 있었습니다. 역시 뭐 장단기 금리에서, 자, 10년물과 이제 2년물이 요게 지금 2년 동안 계속적으로 보시면 역전이 됐었어요. 근데 어제 보시면은 이제 10년물이 3.66, 아, 3. 죄송합니다. 3.7이고 7 정도, 3.721. 그러니까 2년물은 또 이제 3.66. 그러니까 이게 2년 만에 이제 역전이 됐어요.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채권 금리가 이제 이렇게 맞아지는 거죠. 본래는 2년물이 높았습니다만 이제 10년물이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왔기 때문에 문제될 건 없는데, 자, 문제는 이제 모든 원자재가 하락합니다. 그러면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금리가 하락을 하고 달러가 약세가 되고 원자재 가격이 오를 때입니다. 자, 이 원자재 가격이 오를 때는 당연히 경기가 좋아질 때죠. 자, 이때가 이제 주가가 상승하게 크게 상승하는 대세 상승장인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달러 약세로 인해서 이 지금 원자재가 떨어지냐? 안 떨어집니다. 예, 달러를 지금 강세 입장에서 원자재를 찍어 누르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다 하면서, 자, 경기가 침체다 하면서 원자재 가격을 누르고 있습니다. 모든 원자재가 다 떨어졌습니다. 니켈, 구리, 뭐 재고가 많다, 뭐 경기가 안 좋다, 그 다음에 리튬 등 모든 원인이 뭐 유가도 마찬가지고 유가도 이제 떨어졌습니다. 유가도 떨어졌는데 모든 원인을 이제 뭐 경기가 안 좋다 뭐 이렇게 하면서 떨어졌어요. 근데 이 상품이라는 것은, 상품 선물이라는 것은 본래 이게 헤지펀드 영역입니다.
헤지펀드 영역이기 때문에 대형 헤지펀드들이 이런 상품 가격을, 선물 가격을 주물르는데 유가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유가가 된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마이너스라는 것은 설명이 안 되는 건데 유가도 마이너스가 됐다는 것은 이 상품 선물 같은 경우는 헤지펀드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 대형 IB, 특히 뭐 골드만이나 이런 애들도 할 수 없는 영역이거든요. 그러면 이 상품 가격도 지금 다 떨어졌어요. 떨어지는 이유를 당연히 경기 침체로 떨어졌습니다. 근데 경기 침체는 없어요. 지금 임금 상승률도 보시면 0.3에서 0.4로 오히려 증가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아직도 노동자가 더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자와 노동자가 있을 때 시간당 지금 임금 상승률이 0.4%가 올랐습니다. 예상치는 0.3이에요. 그러면 0.4%가 올랐다는 것은 아직도 이 돈에 의해서 위에 있는 것은 역시 노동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경기 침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고용과 이런 소비 여력에서 보면 소비가 안 될 때는 당연히 문제가 되는데 이 소비를 주로 하는 것이 임금이거든요. 근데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올랐다는 것은 여전히 경기 침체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비고용농업지수 같은 경우는 신뢰도가 아예 없어요. 이거는 설문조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용자나 노동자를 전화해보면 각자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오차가 뭐 몇만 명에서 10만 명 이상도 차이 나기 때문에 이런 신뢰도 없는 지수로 주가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실업률로도 주가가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비고용 농업지수가 떨어졌다 하더라도 실업지수는 정상적으로 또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어요. 자, 이걸로 해서 주가가 떨어지냐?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선물지수가 올라왔고 결국 플러스로 됐다가 밀러 의원의 금리 인하 발언, 빅컷 발언은 떨어졌습니다만 이것도 주가를 떨어뜨린 원인이 되냐? 안 됩니다. 결론은 뭐냐? 그냥 하락의 원인을 찾는다. 이 하락의 원인이 주로 원인이 반도체다. 이 반도체를 짚어보면 역시 수급에 달려있다. 개인들은 여전히 레버리지를 위로 쏘고 있다. 그 위로 쏘는 근거는 역시 엔비디아다. 나머지 AMD를 포함해서 거의 대다수 반도체 종목들은 다 떨어졌습니다. 조정폭이 상당히 크게 나왔다. 엔비디아 말고는 떨어지는 것이 별로 없었다. 그래서 엔비디아를 이 차트를 보시면 기술적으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저항이 이렇게 두 군데가 셉니다. 여기를 맞고 지금 떨어졌어요. 결론적으로 보면 기술적으로 보면 자, 이중 저항에서 떨어져서 올라갔는데 이게 세 번째 저항입니다. 결론은 얘가 여기서 떨어지는데 횡보가 여기서 길었죠. 횡보가 긴 만큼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결론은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냐, 세 번째 저항을 맞고 횡보가 길었기 때문에 2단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수가 있는 차트입니다. 이 엔비디아는 조정이 없었기 때문에 거의.
자, 그래서 엔비디아만 이렇게 정상적으로 살아있고 이번에 조정이 나왔고 특히 기술적으로 이 고점의 횡보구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충격은 있을지언정 전체적으로 보면 이미 반도체 업종, 필라델피아 반도체 업종 종목에서 보시면 거의 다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금요일 라이브에 외국인 파생은 변화가 없습니다. 자, 외국인은 손실을 보고 지금 하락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락의 포지션이 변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포지션을 세팅을 하고, 하락 포지션을 세팅을 하고 이때는 수천억의 이득을 받습니다. 지금은 외국인이 여기를 내릴수록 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왜? 양매도로 해서요. 개인이 여기서 피해를 본 것은 몇천억 손실을 난 것은 투매가 나온 것은 양매도였습니다. 지금 외국인은 양매도 포지션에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손실이 크게 늘어납니다. 근데 주가는 외국인이 내립니다. 조금만 매도해도 드리고 선물은 사고 있습니다. 여전히 라이브에서 제가 의견 냈던 의견과 동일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저는 매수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이탈가를 잡고 매수를 해야 된다. 왜? 여기서는 여기하고 구조 자체가 틀리다. 이때는 예상을 하지 못했고 또 외국인이 설마 여기까지 밀 건지는 전혀 몰랐습니다만 지금은 외국인이 손실이 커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그렇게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역시 여기 내려갈 때 지금 문제는 신용투매다. 개인들의 신용투매가 가장 큰 걱정이고 또 2차로 또 신용투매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때와 이때의 파생 포지션은 그냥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더라도 신용투매 외에는 저는 다시 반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반도체에 외국인이 매도가 나오고 있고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미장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지만 많이 오르지도 못했고 하락폭은 1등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외국인이 여기서 내릴 때는 수익이 없다. 여기서는 수익이 엄청나게 났지만, 그리고 이게 내리려면 외국인이 급격한 포지션 변경을 해야 되지만 지금 포지션 변경이 안 됩니다. 워낙 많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주는 이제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하락도 제한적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걱정하는 것은 이 갭을 언제 메꾸냐. 요게 큰 가장 걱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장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업종의 문제고 나머지 업종은 문제가 전혀 없고요. 지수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나스닥도 끌어내린 것은 역시 반도체 업종이다. 그러니까 지금의 모습에서는 반도체 업종 외에는 미장은 전혀 문제가 없고 국장은 말 그대로 그냥 반도체로 던져서 그동안에 못 올라갔던 종목들도 같이 떨어지는 이른바 전업종 떨어지는 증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심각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여러분들도 자, 이탈가를 잡고 매수를 좀 노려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